안녕하세요, CarBox 김차돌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소개할 모델 바로 옆에 보이시는 아반떼 모델인데요. 새로 나온 CN7, 현재 이 아반떼 모던 등급의 기본 모델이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사제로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를 장착함으로써 개별 소비세 3.5% 인하 기준 2천만 원에 맞춘 모델이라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요즘에 그 코로나 때문에 반도체 위기로 인해서 거의 4개월 만에 어렵사리 저희가 받게 돼서 여러분들에게 늦게나마 소개를 드리는데, 오늘 이 모델 언박싱을 진행을 하면서 과연 초기에 이 디자인의 어려운 부분 때문에 문제들이 있었는데 출시가 시작된 지 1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 품질의 문제가 개선이 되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초점으로 언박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차 잠시만요, 빠졌을 시가 있어요. 하이 글로시 허용되는 그런.
재밌는 게 뭐냐면 했을 시에는 이게 오리지널 파츠가 돼요.
자, 옵션이 함께 오시죠. 자, 현재 이제 아반떼 모델, 사실 이번 모델이 나오면서 논란과 이슈가 굉장히 많았어요. 마치 진짜 조금 MSG 치자면 아반떼를 람보르기니 디자인을 같이 넣어버렸다.
뭐 MSG 굳이 안 치셔도 옆에 의도적으로 돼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 이제 외관을 보도록 할 텐데 울퉁불퉁하고 디자인에 선이 굉장히 많은 차예요.
<laughs> 예. 예, 예. 예, 디자인의 선이 굉장히 많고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네. 네.
굉장히 날카로운 선들이 많습니다.
국산차 이 정도 금액에 블랙 하이 글로시가 많이 이제 좀 이뻐요, 저는.
저는 이렇게 2천만 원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디자인과 일단은 뭐 퀄리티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 처음 나왔을 때 요 디자인의 굴곡 때문에 굉장히 초기 품질에 문제가 있었다.
예. 아, 얘기가 많았었죠. 예, 예, 맞습니다.
이슈가 많았었던 차량인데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예, 예.
단차 부분부터 먼저 이제 점검을 해보도록 하면 본넷 부분, 요 부분들의 단차가 굉장히 좀 심하다라는 초기 품질의 문제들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출시한 지 1년 지난 시점에서는 단차가 굉장히 줄어들지 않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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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 좀 좁고, 그리고 이제 범퍼 사이드 부분 이런 부분들의 차이가 있지만 이 정도는 우리는 <laughs> 허용되는 단차.
예. 허용되는 단차. <laughs> 예. <laughs> 예, 예, 예.
<laughs> 네.
이게 말씀하셨듯이 이런 라인을 씀으로써 이런 데서 단차가 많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육안으로 그냥 대강 뭐 불편한 단차가 없습니다. 예, 예.
네. 와, 이 단차 한번 보는데 선이 도대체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예.
그리고 밑에 쪽도 아주 그냥 근육질로다가.
예. 아, 근데 이 현대마크 이렇게 큰 거 보셨어요?
예.
<laughs>
<laughs> 근데 어울려.
예, 어울려요. 예.
아.
엄청 큽니다, 이거 지금.
자, 한번 이제 초기 품질 검사를 위해서 사이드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 모던 등급이라서 15인치 알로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키너지 GT라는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예. 키너지가 이 차도 이제 가성비, 이제 연비의 특성을 봤을 때도 키너지가 연비에 좀 특성된 타이어거든요.
네. 네네.
구름 저항을 좀 최소화한다거나 아무래도 이 차 타이어만 봐도 이 차의 지향점이 어딘지 예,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어우, 이거 캘리퍼가 은색 도색을 해놨어.
예. 예. 아, 오, 아, 아.
이거, 이런 소소한.
<laughs>
자, 여기 옆에 패널 뭐 이렇게 단차 그렇게 보이지 않고요.
예. 근데 여기 약간 그 의도된 단차인가요?
네. 폭 들어가네요.
이게 예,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예, 예, 똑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디자인 같아. 저쪽 반대쪽도 똑같이 튀어나와 있어.
예, 예, 예.
이것까지 우리가 뭐 품질의 문제다 이렇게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네.
이 아반떼 본네트가 거의 위를 다 덮을 정도로 커요. 열면은 거의 이게 진짜 뚜껑처럼 돼 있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아마 의도된 게 아닌가 싶은데 여기까지.
네.
예, 예,
전반적으로,
예. 요거 하나 뜯어주시고.
네, 이것도 새 차 언박싱.
<laughs> 새 차. <laughs> 아우, 기분 좋아.
<laughs> 언박싱.
<laughs> 예.
자, 한번 해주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런 데도 약간 좀 우려가 있는 이제 부분이었는데, 예, 매끈합니다.
한번, 네.
예, 예.
근데 확실히 초기 품질에 관련해서 개선은 됐지만 곳곳마다, 그러니까 어떤 부위가 울퉁불퉁한 단차는 있지 않지만 어떤 부위는 단차가 크고 어떤 부위는 단차가 좀 얇은 <laughs> 네, 허용되는 단차가 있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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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되는 단차. <laughs> 예, 예.
오! 사이드 패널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되게 좋아졌어요.
예, 예. 예.
아반떼에다가 이 정도 달아줬네요.
예.
네. 자, 한번 문 닫고요.
예.
저희가 모던 등급으로 출고를 해서 스타리아처럼 겉에가 많이 뭔가 이렇게 옵션이 빠졌을까봐 걱정됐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외장에서의 모습의 차이는 못 찾겠어요.
예.
야, 이것도 떨어지는 C pillar 라인. 아, 기가 막혀요.
요즘 그러니까 옆만 봐도 아, 이제 현대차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모든 세단이 쿠페형 디자인으로 여기서 C필러부터 여기까지 그냥 예, 완만하게.
예. 예. 예.
예.
야, 여기 하이 글로시가 있어.
어우, 제일 큰 부분.
하이 글로시. 오, 이뻐, 이뻐.
아, 예.
오, 이뻐, 이뻐.
이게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부분이 하이 글로시잖아요.
예. 예.
K5도 지금 그렇게 나왔는데 시각적으로 여기까지 검게 돼 있고 여기가 지금 유리처럼 보여요.
예. 예.
그래서 약간 더 GT 같은 모습을 보이는데 이게 초기 품질은 뭐 이렇게 잘 나오면 좋은데 만약에 경미한 사고가 나서 뭐 판금을 한다 뭐 그렇게 되면은 사실 그 부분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사실.
예. 그러니까.
예.
아, 선들이 되게 많네.
예.
원래 기존 라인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트렁크가 내려가고 이렇게 덮는 이렇게 여기까지가 펜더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여기서 펜더를 잘라버렸네.
대표님 여기 트렁크 주름 보십시오.
아, 여기 또 하나 있네.
<laughs> 예, 트렁크 주름이 또 있어요.
아, 선 진짜 많다, 이 차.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제 이후에 자동차 아반떼 시승과 그리고 차량 외관 그리고 옵션 설명까지 이어지도록 할 텐데 2천만 원이라는 금액에 이 아반떼 살 수 있다라는 점, 한번 어떠한 호평이 나올지, 어떠한 혹평이 나올지, 그리고 실내 디자인과 외관 옵션 어떤 모습이 있는지 지금부터 저희랑 보러 가시죠.
예.
갈까요?
가시죠. 예. 차 여기 있는데. <laughs>
<laughs> 그런가?
수입차는 좀 늦어져도 그렇구나라고 느끼는 부분이 있지만 국산차는 자판기 눌렀는데 자판기 안에서 뭔가 제조를 하고 있는 거야.
멈췄어요. 예, <laughs> 걸렸습니다.
네.
자판기에서.
그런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무래도 시간이 한국 차는 사실 음식으로 치면 약간 패스트푸드 약간 그랬었잖아요.
네.
근데 좀 칩 수요가, 그러니까 해외에서 저희가 직수입을 하는데 아시다시피 올해는 많이 못 가져왔죠.
네. 네. 그렇죠.
<laughs> 예, 차가 생산이 안 되고, 그리고 뭐 중고차도 한국도 그렇지만 외국은 더 심하게 중고차가 품귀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네. 네. 여기 앞에 광택 낸 차를 살짝 긁어버리면 큰일 나겠죠?
아무래도 예, 그래도 뭐 대표님의 재력을 믿기 때문에 <laughs> 재력을 믿기 때문에 저는 부담이 없습니다.
<laughs> 운전 실력이 아니고 재력이니까. <laughs> 전혀 그렇지 않아요.
<laughs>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출발을 하시기 전에 저기 이제 출구에서 트립을 한번 리셋을 해주시고, 예, 한번 연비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면 왜냐하면 이 차가 또 굉장히 많은 소비층이 이 가성비 그리고 경제성에 초점이 좀 맞춰져 있는 차다 보니까 우리가 입구에서 리셋을 맞추고 한번 어느 정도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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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트립을 한번, 저기 한번 쓰셔가지고, 예, 예.
네, 저 앞에 서서 해보도록 할게요.
리셋을 한번 하시는 게, 예.
잠깐만, 그러면 이쪽으로 유턴을 해서
예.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던 등급으로 오면은 이제 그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예, 그 밑에 스마트는 로터리 형식. 가장 직관적인 로터리 형식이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아직도 그런 게 나와요?
예, 그런 차 많습니다.
<laughs> 이렇게 다이얼로 돌리는 거.
<laughs> 아니, 근데 그게 굉장히 지엽적인 문제인 게, 저는 아는데 대표님만 하도 좋은 차를 타고 다니시고 뭘, 그래서 그런 거지.
<laughs> 하지마, 좀 그거.
다 알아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거 하지마, 자꾸.
아. <laughs> 나 이미지 씌우기.
<laughs> 이거 요즘에 맞달린 것 같아.
<laughs>
<laughs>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뭐 안전에 관련된 차선 지금 이탈 방지, 차선 보조 다 들어있고요.
네.
예, 조향 보조 들어있고. 요즘엔 진짜 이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일단 요 운전을 하는 시각의 측면에서 지금 차를 탄 지 5분도 안 됐지만 좋아요.
예. 예.
뭐가 좋냐면 이 핸들이 아마 분명히 인조 가죽이겠지만 모양이 좀 들어가 있으면서 그립감이 좀 뛰어나졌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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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질이 좀 좋죠. 예, 예.
예, 질이 굉장히 좋은 느낌이 들고, 또 빨리 한번 지나가 볼게요.
예. 예. 내비를 안, 예, 예, 예. 이게 앞에는 이제 맥퍼슨 스트럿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우리는 괜찮고 뒷 친구들이 과연 어떤지 보겠습니다.
뒤에는 torsion beam. 예, 예. 예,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
어떻습니까? 뒷좌석.
아, 약간 torsion beam의 한계. 예.
근데 앞에는 괜찮은데?
앞에는, 예. 앞에는 맥퍼슨 스트럿.
맥퍼슨 스트럿이 이렇게 좋았나?
이 정도는 하죠. 예. 그리고 또 타이어가 두껍습니다.
아, 왜냐하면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휠이 15인치밖에 안 되니까.
예. 예. 예, 15인치. 예. 모양에서는 좀 빠질 수 있는데 이런 승차감 같은 경우는 두꺼운 타이어가 어느 정도 보정을 해줍니다.
네. 해외에서도 이 정도 크기면 서양인들도 만족해할 만한 크기로 온 것 같아 이제.
아, 그렇죠. 예, 예.
네, 대학생들도 이 정도 타면은 좋은 것 같아요.
예, 엘란트라라고 그러죠. 미국에 나가면은 부모들이 자식들이 대학교 가면 제일 사주고 싶어하는 차에 항상 상위에 있는 차예요.
네. 그쵸.
예, 그만큼 경제적이고 뭐 안전도 뭐 이제 안전도도 올라갔으니까. 예,
사실 어렸을 때 미국차, 수입차라는 그 단어 자체가 굉장히 그 넘사벽이라고 느껴질 쯤에 뭐 크라이슬러의 뭐 세브링이든 뭐 이런 차들이 굉장히 길고 컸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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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내가 크진 않았지만 거기다가 안 좋았던 점은 연비가 좀 안 개똥이었어. 극악의 연비였어.
극악이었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미국 차의 경쟁력이 이제 떨어졌잖아요.
예, 맞습니다.
반면에 국산차는 크기는 점점 커지면서 기존에 있었던 그 연비나 여러 가지 그 차들에 대한 값어치가 계속 상품성을 올려왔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현대도 해외 시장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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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저는 사실 그렇습니다. 근데 연비에 이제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또 반대급부라는 게 생기잖아요.
네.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는데 운전의 재미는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그렇죠. 네.
슬슬 차들이.
그렇죠.
예, 이것도 지금 IVT라고 해서 CVT가 들어갔는데 사실 CVT가 운전의 재미를 주는 차는 아니거든요, 사실은.
네.
예, 그래서 그런 게 약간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 가성비, 경제성으로 타는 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당한 세팅이 돼 있다는 거죠. CVT, 그러니까 IVT가 들어가 있고 1.6리터. 예.
자꾸 이 연비를 우리가 틀어놓은 상태라서 제가 빨리 못 달리고 있는데 주행적인 측면, 지금 이제 도로가 winding이기 때문에 느끼는 점을 얘기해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10년 전에 제타를 탔어요, 폭스바겐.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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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연비가 좋고 굉장히 좀 준중형의 딱 그 느낌이었는데 거기에다가 노면으로부터 올라오는 흡음재나 이런 걸 좀 더 보강한 그런 느낌.
예.
굉장히 차가 부드러워요. 원래 기존 자체가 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예.
어우, 정말 이 승차감이 좋아졌어.
그러니까 이게 뭐 농담 삼아서도 어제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김차돌님께 M을 관장하시던 그 비험한 형님이 오신 다음부터 현대 하체가 <laughs> 진짜 정말 이 정말 예.
네. <laughs> 아, 비험한 형님이 아무리 현대에 왔어도 아반떼 이렇게 관장을 했겠어?
예. 아, 그래도 직접적은 아니더라도 그런 개념은 주셨겠죠.
네.
야, 이거 이러면 안 돼. <laughs> 이거.
우리 자동차에 대한 순수한 영혼을 갖고 있는 우리 오옵션님은.
아, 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laughs>
총괄은 하셨겠죠. 야, 이거 하체 이러면 안 된다. 예. 그래서 적어도 이렇게는 해야 된다. 그분이 노하우가 있잖아요. 비험한 형님이. 예. <laughs> 저기, 뭐 무슨 포드에서 오신 분도 아니고, <laughs> M에서 오신 분인데.
<laughs>
<laughs> 예.
근데 왜 M에서 일하던 분이 왜 왔을까?
아,
현대 아반떼 N 만들러 오셨나?
M 만들다가 N을 만드시고 지금, 예.
아, M 다음에 A죠.
예.
<laughs> 자, 이 정도를 많이 밟진 않았어요.
<laughs> 예.
그냥 다만 연비 주행은 아니야.
예.
어떻게 보면 실생활 주행이라고 보면 돼.
예.
왜냐하면 구부러진 길을, 오르막길을 지금 많이 온 편이잖아요, 여기가.
예. 제가 지금 김차돌님께서 그 winding에 진입하시기 전에 15.7을 봤어요.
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winding을 올라오고 보니까 13.8로 돼 있거든요.
그렇죠.
퍼포먼스 주행을 안 하셨으니까 아무래도, 예.
네. 여기 쓰시죠. 자, 옵션이 그러면 여기가 좀 한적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번 같이 차량 외관 설명을 한번 우리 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시간을 갖고, 아, 같이 해야죠.
예. 네. 같이요?
<laughs> 이제 all together입니다.
<laughs> 언제? <laughs> 너무, 너무.
<laughs> 자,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